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우와. 그렇습니다. 바로 시험의 탑 헬 일 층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죠. 바로 시탑 일 층을 왔습니다. 자, 요거 밑에 도전 목표 멤버는 요렇고요. 음, 도전 목표도 체크해놨습니다. 자, 보통 여기서 요 풍요종이라고 하죠. 요 마력봉인 저항할 수 없는 공격으로 적 대상을 공격하여 스킬의 쿨타임을 최대로 늦추고 이후 적 전체의 공격 게이지를 빵으로 만듭니다. 바로 이거 게이지 관리하는 거죠. 자신을 제외한 아군 대상의 모든 스킬을 사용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단 환기는 쿨타임 증가나 감소 스킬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아주 좋죠. 자, 이 녀석 굳이 없어도 됩니다. 대체 가능합니다. 뭐 바람 속성, 도술사나 게이지를 밀 수 있는 그런 녀석들로 대체해 주시고요. 체크하고 바로 Let's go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일 층 들어왔죠. 자, 마력봉인 바로 던져주고요. 보통 이렇게 게이지 밀려고 쓰는 겁니다. 쿨타임 미는 것보다는. 왜냐면 우리에겐 암 호문클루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어차피 게이지 미는 녀석들이 같이 올 거예요. 그래서 풍요정 자리는 다른 녀석들로 대체 가능하고요. 자, 우리의 딜러입니다. 바로 불그리폰 이 차 각성이죠. 자, 불그리폰으로만 딜을 할 겁니다. 불그리폰으로만 딜을 할 거고요. 그래서 다른 딜러들 없습니다. 다 게이지 미는 애들밖에 없는 거고요. 자, 대체로 다 구할 수, 구하기가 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녀석들이고요. 풍요정 저 자리는 그냥 게이지를 밀 수 있는 녀석들로, 다른 녀석들로 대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클론 게이지 쫙 밀어버리죠. 이렇게 깔끔합니다. 아, 이 녀석 안 밀렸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바로 우리의 빛 카우거를 데리고 왔죠. 빵야 빵야 하면 게이지가 이렇게 쭉쭉 빠집니다. 반각까지 걸어주죠. 아주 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풍요종이 없어도 비슷하다는 얘기죠. 자, 특공으로 이 상태에서 때려주면 되는데, 자, 반각이 걸려있는 애를 안 때린 이유가 있죠. 바로 물속성이기 때문에 빗맞음이 떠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해적부터 잡는 게 좋고요. 자, 누구? 이렇게 게이지가 살아있는 녀석들부터 좀 깎아주면서, 자, 역공하면은 게이지 또 밀죠. 게이지 계속 밀어주는 겁니다. 체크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저 녀석들 디버프가 한 턴밖에 안 됩니다. 원래 두 턴씩 걸리는 것들도 있는데 바로 없어지죠. 저렇게. 그래서 게이지를 최대한 밀 수 있는 녀석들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어, 이 녀석 살아있네? 와우, 폭주가 이래서 좋아. 자, 빵야 빵야 해서 게이지를 계속 밀어주시고요. 자, 우리의 암 호문클루스가 쿨타임을 밀기 때문에 턴이 만약에 간다 해도 스킬을 못쓰게 만들어야죠.
자, 그래서 암 호문클루스가 있으면 좋습니다. 자, 사이클론으로 후드려 패주시면 게이지가 이렇게 쭉 빨립니다. 이때 특공으로다가 특공! 데미지 보시면 치명타가 뜨면 반각 걸려있고 공버프 안 받아도 필요가 없죠. 이만 육천백십팔이라는 데미지가 뜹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야금야금 계속 쳐주시면 되고요. 불그리폰으로만 거의 딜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굳이 이거는 필요가 없지만 있으면 편했다는 거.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시면 특공 때려주시면 물속성을 먼저 안 죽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빗맞음이 떠버려요. 환장합니다. 자, 하지만 물속성은 여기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그리가 아주 좋습니다. 불그리는 상대방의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 한 녀석 남았을 때는 그냥 평타만 치셔야 됩니다. 스킬 쿨을 다 돌리고 다음 스테이지 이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자, 그냥 마우스 앞에 거 클릭만 그냥 손가락, 손가락만 써서 기본기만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바로 넘어갔죠. 이때 게이지를 밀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다 밀어주세요. 갖고 있는 스킬 다 때려 넣어서 게이지를 최대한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모조리 다 게이지 밀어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와, 이거 사이클론 너무 좋아요, 진짜. 그죠? 하지만 이렇게 게이지가 안 밀린 녀석들이 있다 그럴 때는 카우골로 빵야 빵야 해주시면 됩니다. 카우골이 또 게이지를 잘 밀잖아요. 상대방의 턴을 최대한 안 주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딜은 우리의 불그리가 혼자 다 한다. 와, 이 가운데 녀석 미쳤는데. 오, 저걸 다 저항했어. 자, 괜찮습니다. 저런 건 어쩔 수 없죠. 한 대 맞아줘야죠 뭐. 어차피 우리의 암 호문쿨루스가 스킬을 다 밀어놨기 때문에 저 녀석들도 평타밖에 못 씁니다. 자, 특공으로 빠샤 해주시면 데미지가 이만 육천씩 아주 시원시원하게 들어가죠. 불그리는 공격력이 아니죠. 상대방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피통이 크면 클수록 데미지가 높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좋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한 마리 남았을 땐 기본기만 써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바로 보스방이죠. 자, 게이지를 최대한 밀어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있는 녀석들이 많아요. 하지만 역풍도 있고요. 그리고 언밸런스 필드 써고 스킬 못쓰게 하고 사이클론 써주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반각으로 이렇게 좀 걸어주시고 우리의 특공으로다가 빠샤. 와, 역시나 상성도 있고요. 오만 삼천팔백오십이. 보스는 피통이 크잖아요. 그래서 보스 킬러라고 불리죠. 불그리폰이 대체 불가입니다 정말. 그래서 헬에서는 정말 꿀같은 몹이니까 불그리 없으신 분들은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게이지 살아있는 녀석들은 카우걸로 견제해 주시면서 이렇게 보스 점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클론이 정말 좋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게이지를 다 밀어버리니까. 자, 환기 풍요종이 하는 건 그냥 서포터 역할밖에 안 돼요. 풍요종의 핵심이 아니에요. 그래서 풍요종 제가 데리고 왔지만 굳이 저 녀석 없어도 와 저거 없어서 못 깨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옆에 있는 녀석들은 게이지 관리만 하면 됩니다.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자, 역풍으로다가 자, 이제 뭐 툭만 쳐도 죽을 것 같은 사이즈죠. 그렇게 해주시면 바로 퀘스트 완료, 시험의 탑 일 층 클리어 라고 뜨죠. 좋았어. 오케이. 귀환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일 층밖에 안 합니다. 자, 보상을 받아줘야겠죠. 상급 소환사. 저는 상급 소환사네요. 자, 데빌몬. 음, 너무 좋고. 받아주고요. 자, 위에 와우, 천 개. 그리고 조커 이모티콘까지. 드디어 끝났네요. 받았습니다. 조커 좌절. 조커 환희 이런 거 되는 거 아닌가? 좌절은 초급 소환사에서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자, 이렇게 해서 다 끝났네요. 아, 이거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한 번 더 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자, 이렇게 스펙트라 이 녀석의 핵심입니다. 시탑은 일 층 한도 내에서는. 그리고 치명 확률. 와, 치명 확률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를 못 맞췄는데 치명 확률 백 퍼센트 맞추셔야 됩니다. 진짜 치명타 뜬 거랑 안 뜬 거랑 데미지 차이가 아유 너무나요. 어, 무조건 치명타는 백 퍼센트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공속이 좀 높으면 좋을 것 같고요. 공격력 이 정도고요. 방어력 요 정도니까 웬만하면 요 정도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펙이 그렇게 높지도 않잖아요. 연마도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폭주면 좋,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실프는 요 정도고요. 공속은 팔십밖에 안 돼요. 절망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마루 풍 어디 갔니? 어, 이거 봤는데, 어, 여기 있다. 비카우걸. 비카우걸 정말 좋죠. 환장합니다. 자, 스펙은 요렇습니다. 공속도 높지도 않죠. 칠십육밖에 안됩니다. 저는 좀 낮은 편이에요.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풍요정, 음, 공격속도 백십오인데 거의 보통 선턴 먹는 거 보셨죠? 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저 정도면. 자, 그리고 암호문 글루스, 호문이죠. 저에겐 호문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세 번째 스킬이 가장 핵심 스킬인 거 아시죠? 핵, 사, 세 번째 스킬만 데빌몬 찔러주시면 되는데 제발 빗마, 빗나가지 않게 모든 적의 쿨타임을 증가시키고 우리 턴, 우리 팀의 쿨타임을 이 턴씩 감소시키고, 어, 너무 꿀같은 스킬입니다. 제발 세 번째 스킬에만 붙길. 데빌몬이. 스펙은 요거밖에 안됩니다. 당연히 이 녀석도 폭주로 해놨습니다. 폭주가 역시 최고다. 폭주 넣어주어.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턴이라도 쭈는 게 좋으니까 폭주가 터지면 아주 꿀이죠. 자, 우편함에 보면 이렇게 들어왔네요. 수정 천 개와 와우, 아주 좋다. 그리고 조커 이모티콘, 그리고 데빌몬까지 모조리 다 받아버리겠어. 오케이, 좋았어. 자, 이런 것도 다 챙겨주고요. 알찼습니다. 자, 초보자분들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음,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음. 부족한 몹수만 채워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신비 세 장 뽑으면서 저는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번개가 쳐주면 마무리가 아주 더 깔끔할 것 같은데, 가자, 마지막이다. 정신 차려라, 신비의 소환서. 아, 아, 그렇죠. 이게 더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엘프 순찰자. 자, 잊지 마시고요. 소환사의길 마무리까지 그냥 빨리 끝내시고요. 편하게 치시면서 천 개 받은 걸로 이렇게 번충 빠르게 해서 용돈을 많이 많이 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